그러면 예수의 재림은 틀릴 가능성이 있냐? 니까저렇 틀릴 가능성이 없다그래서예수님은 다시 재림하십니다. 믿습니까? 알렐루야, 주먹 다치시고, 여태까지 주님 재림하십니다. 주님 그런데 주님의 재림이, 이것이, and coming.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. Won't right now. 신약 성경에 예언된 게 아니에요. Is not 이거는 in the 벌써 장세기부터 the 주님이 재림할 것을 계속 예언해 왔어요. 그 that 중에 the 주님의 재림을 coming. 가장 명확하게 떼도 봐도 못한 주여서 빼봐야 빼봐. 빼도 s 도 못하게 예수님 제림을 아수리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게 뭐냐 다니엘스예요 다니엘스 e 습니까 다니엘서를 설명할 테니까 이런 말을 듣고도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 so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다음에 또 가면 예못 해봐요. 그럼 가면 여다가또 이거를 가면. 그러면 다니엘서가 어떻게 되느냐? So 자다니엘이 나이가 청소년이 되었을 때, 청소년이었을 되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. To to 어디에 포로 잡혀가요? 포로로 잡혀갔는데 가가지고 봤더니 그 바벨론의 왕이 드보간 네살 왕이요. 드보간 네살 무슨 왕이요? 다시 so 무슨 왕이요? So 그 구간 내산 왕이 저녁에 하는 자는데 so 꿈을 꿨단 말이에요 꿈을 뭘 꿔요? Oh, 꿈인데 그꿈 내용이 뭐냐면은 나도 어제 저녁에 또 아주 신기한 꿈을 꿨어요 well, 다음에 대통령 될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oh. <laughs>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할라그런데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 이 검찰총장 할때 내가 똑은 꿈을 꿨어